너 얼마나 먹을 거야?
짠! 조식 먹고 쉬는 무장강도 같아. 이게 약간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 같은 걸.
써니 사이드 업이 나왔나?
삐낭 씨알 아니야? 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하이루비, 효비루비. 네, 오늘은 소영 언니랑 같이 호캉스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소영 언니는 지금 퇴근하고 오는 길이고 저는 미리 도착했습니다. 너무 좋아. 진짜 그냥 유리창, 햇빛. 너무 좋다. 키키키키. 이곳은 지금 서울에 있는 웨스턴 조선 호텔입니다. 1박 2일 비용이 서비스랑 뭐 부가세 이런 거 다 합해서 지금 총 금액이 26만 1,360원 나왔어요. 이거를 두 명이서 묵으니까 반으로 나누면은 13만 원 정도입니다. 조식이랑 애프터눈 서비스랑 칵테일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요. 칵테일 바가 너무 기대돼가지고 여기로 골랐어요. 소영 언니 빨리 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수영장이랑 사우나도 있는데 그거는 이용할지 안 할지 아직 모르겠어요. 따라다단단. 너무 좋아. 햇빛 맛집이야 여기. 네, 대왕 유부초밥 그리고 이건 그게 내 거, 연한 거.
이거 니 거지?
냐항, 소영 언니가 사왔어요. 소영 언니가 사온 대왕 도제 유부초밥. 한 입에 이거 어떻게 다 넣지?
이거 실패했어.
맛나. 응, 그러자도 맛나.
8천.
양꼬치네?
응.
존맛이잖아.
놀랐지?
응, 놀랐다 진짜. 불고기인 줄 알았지. 양꼬치였어, 대박. 진짜 맛있어. 아, 소고기야?
응.
쯔란 때문에 양꼬치 맛이야.
응. 나의 선택에 또 감탄의 연발.
언니 점심 뭐 먹었어?
전복 비빔밥.
진짜 잘 먹었네.
응.
되었다. 연어.
너 얼마나 먹을 거야?
아니.
이거는 약간 드라이한 와인이고 이거는 이거 샤도네이 그리고 이거는 잭콕.
어.
이거 네 거.
아, 이거 내 거 아니야? 아, 이거 내 거야?
응.
짠. 짠. 그래도 탕수육보다는 칠리 새우가 맛있네.
응. 이거 다음에 뭐 말해야 될까?
그거 먹을래. 오렌지 주스 들어가는 거.
이거는 별로야. 레드 와인은 맛있네. 그건 끝맛이 진짜 별로야.
응. 근데 나는 차라리 이런 종류가 나한테는. 이거 어떻게 탔어? 알려줘, 레시피.
이거? 국산이야 깔고 콜라를 반 캔 정도 부어. 이거는 짜듯이 좀 으깨고 두 개를 그렇게 으깨고 그 위에 얼음 넣고 위에 하나 더 올려.
진짜 개맛있잖아.
미쳤지? 오늘 옷도 리프레시 유어셀프. 오늘 리프레시의 날.
어.
꼬리네 우적. 너무 맛있어.
<laughs> 짠. 맛있다.
세면 토닉워터를 좀 타.
이건 어떻게 만든 거야?
깜빠리 밑에 깔고 레몬을 짜. 오렌지 주스 부어. 끝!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술 잘 먹는 사람은 술도 잘 타는 것 같아. 그게 나야.
노아 노찬. 7시 땡 치자마자 와야겠다. 자리가 없어. 만약에 지금 왔으면 못 앉는 거잖아.
숙박 인원에 맞게 하지 않았을까?
언니가 또 타줬어요. 이번에도 역작.
바로 이 말입니까?
이런데 효비 같은 사람이 오면은 개손해겠다.
효비 같은 사람 오면은
효비 예짝에 끝났어. 지금 이러고 있어. 나 키위주 먹을래.
수박 겉절이 같은데?
키위주.
아니, 개 맛있는데?
30분 남았어.
안 돼. 이거 한 번 더 먹을래. 아, 오렌지 주스를 많이 넣어서 약간 목 넘김이 굵직굵직하다.
여기 술 많이 마실 수 있어서 진짜 너무 좋다. 원래 술을 먼저 탔어야 되는데.
짜잔. 아, 아까보다 더 상큼하다.
러쉬 베스밤 인터갈락틱
러쉬 냄새 나, 언니. 이곳이 러쉬 매장.
예쁘조잉?
반짝반짝거려. 언니 손이 너무 따끈따끈해진 거 아니야?
개인 거 같은.
빨개졌는데요? 너무 따뜻해요. 소영 언니가 머드팩 발라줬어요. 좀 무장강도 같아. <laughs> 칼에 품에서 막 이따만한 총 나올 것 같아.
핫? 찻! 팩 바르는 부실합니다.
소영 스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집 스파 맛집이네.
이 집 풀코스랍니다.
그니까. 너무 좋아요. 생일을 이렇게 럭셔리하게 보낸 적이 없어요. 이것이 직장인의 프락스인가요? 후! 한편으로는 초코파이 3개 뭉친 케이크에도 기뻐했던 제 자신이 이제는 이렇게 럭셔리한 호캉스가 아니면 만족할 수 없는 이 현대 사회에 찌들어버린 저의 마음이 조금 걱정되기도 하네요. 다음번엔 더 얼마나 좋은 거를 제가 원할지 저도 모르겠어요. 나도 날 잘 몰라. 언니 칵테일 있잖아.
응.
그거 만약에 우리 말고 한 명 더 오면은 42,350원.
응. 그래.
근데 그럴 가치가 있지 않아, 솔직히? 우리가 몇 개나 먹었냐? 일단 5잔씩 먹었다고 치고 한 잔당 8,000원씩이라고 쳐봐? 그럼 벌써 4만 원이야. 근데 안주 치즈랑 또 막 샐러드랑 스테이크랑 훈제오리, 탕수육, 칠리새우, 그 많은 과일들 다 합치면은 진짜 얼마 안 한 거야, 그치? 근데 만약에 난 친구가 야, 너 칵테일 42,000원 내고 칵테일 마시러 올래? 우리 묵고 있는데? 그러면 난 갈 것 같아.
아, 저거 저거 하여간 노는 거는 인류도 좋아해. 자기야.
자기야 사랑인걸 이제. 하, 나 너무 어른답지 못하게 내 기분을 드러내는 것 같아. 갑자기 숙연해진다. 아, 나 너무 기무라 타쿠야 머리가. <laughs> 뭔지 알지?
인정.
뭔지 알지? 뭔지 알지?
효비랑 먹으려고 샀어요.
옛날 인고.
호캉스니까.
연기 나는 것 봐.
너무 맛있겠지?
나
살짝 뭐 받쳐볼까? 느낌 있게.
느낌 있게 하고 싶어.
기다려봐.
네. 아, 이 찰랑한 소리.
아, 너무 나 해벌레 한 거 아니야?
이게 약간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 같은 걸.
놀이와 함께한 화요일.
<laughs> 아니, 내가 모리역 같아. <laughs> 의자에 앉아 너무 근엄하게 앉아있어 지금.
빵 먹을까?
응.
얼른 가져와 보렴.
<laughs>
무슨 빵이야?
몰라? 하나는 단팥빵, 하나는 야채빵. 모른다면서 다 알아.
뭘 모른다고 한 거야?
<laughs> 모르겠어.
이거는? 효비 고마워. 효비 사랑해.
아니 진짜 바닐라빈 보소? 이거 수비가 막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니 그리고 이게 빵이 되게 쫀득쫀득해. 빵 결이.
사람들이
응.
와인을 너무 쬐끔 따라서 싫어. 항상 풀잔으로 먹잖아.
응.
풀잔으로. 와인은 갬질라. 효비가 빵 줘서 너무 행복하다. 효비가 빵 안 줬으면 어땠을까?
그랬더라면 우린 지금쯤 배고팠겠지.
술만 먹었겠지. 머리가 그랬구나. 지금까지 그럼 어떻게 숨겨왔던 거야? 그런 정체성을?
<laughs> 머리숱이 진짜 많거든. 그래가지고 그렇게 드라이기로 막 말리면 이렇게 돼. 이게 너무 천지창조 또는 아프로디테 같아.
대조.
아, 닭강정 딱 몇 개만 먹고 싶다.
몇 개?
크기가 얼마나 안 돼? 그럼 10개.
하지마 그냥 시켜.
아 진짜 이렇게 딱 잠들면 얼마나 행복해.
이렇게 자면 얼마나 행복할까?
언니 그 칭따오의 팬더 캐릭터 알지? 그거 닮았어.
그냥 쿵후 팬더잖아.
아니야, 칭따오 팬더라고.
아니 뭐가 걔 더 음흉하게 생겼어. 나 그냥 쿵후 팬더 할래.
아, 칭따오 팬더라고.
Everybody say 쿵후 파이팅. 이거 연습 신었어.
스크램블 에그.
저도 콩 하나만.
이렇게 종류가 많진 않다.
응, 조식이니까.
조식 느낌. 어제로 돌아가고 싶어.
술도 있었으면 좋겠어?
아니, 칵테일도 먹고 싶어서.
여기 되게 메뉴가 많이 되더라고. 써니사이드업이랑.
와, 연어 진짜 맛있다. 사랑.
오믈렛 먹을 거야?
오믈렛
응. 연어는 왜 안 갖고 왔어?
여기 있습니다요. 애프터눈 스낵 서비스입니다. 소영 안 먹는다더니 또 오니까 이렇게 먹는군.
가까이 있으면 너무 갖다 댄 티가 나서 가오가 안 난다고.
아, 그런 거야? 손까지 이렇게 해야지. 딸기 슈일 것인가?
우와.
<laughs> 너무 가식적이라서 기분이 상해버렸어. 단 한순간도 나에게 진심이었던 적 없어? 맛있다.
당연히 맛있지.
아, 그런 거야?
호텔이잖아.
맥개롱 맛있어? 응? 놀랐다.
맛있지?
응. 귤맛.
응? 상큼.
그치?
이건 코코넛인가?
노란 건 뭐야? 유자야? 또는 레몬? 이렇게 마카롱이 색깔별로 맛이 다르면 색깔별로 한 개씩 먹어봐야 되는데 땡. 그래서 맛이 다 다른 거야. 이건 사과 타르트. 맛있잖아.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놀랐다. 뭐랄까. 치매 정령이여 나의 부름에 답하라 이런 것 같아. 치매. <laughs> 치매. 어우, 내 볼거리. 어우, 너무 상큼하잖아.
맛있나 보네.
응, 많이 먹었지.
다른 것과는 이 확연한 차이. <laughs> 맛있나 보네. 알기 쉬운 녀석. 마카롱 왜 이렇게 맛있지? 사실 결혼식 뷔페의 디저트 그런 걸 예상했지만 너무나 맛있다. 근데 조식은 솔직히 4만 원 주고 먹지 않겠어.
맛있었는데?
맛있지만 4만 원이라면, 왜냐면 식사는 안주류는 비슷한데 칵테일은 술까지 주고 조식은 술을 안 주잖아. 그렇다면 똑같은 가격이라면 불합리한 것 아닌가요?
아니, 근데
어머니, 뉴욕타임즈 주세요.
없는데?
아,
파이낸셜 타임즈라도.
삐낭시알 아니야? <laughs> 아이고. 6분 남았어.
딱 입 닦고 가면 되겠군.
그니까. 입 닦고 간다며 <laughs> 왜 누워?
이는 3분만 닦으면 되잖아.
점스.
그냥 오늘은 2분으로 단축 닦고.
<laughs> 조식 먹고 애프터눈 서비스까지 먹고 이제 갑니다. 아, 너무 배불러요. 여기서 벌써 3끼를 먹었어요. 1박 2일 동안.
어? 어? 아.
그러니까. 신호등 앞에 당연히 금연 아니야? 신호등에서 막 담배를 피우고 있어가지고 내가 뭐라고 한마디 하려고 그랬는데 경찰 4명이 거기 딱 오더라? 그래서 바로 그 담배 피는 아저씨 옆에 있더라? 뭐라고 안 하는 거야, 그 아저씨한테. 가가지고 아저씨한테 아저씨 왜 담배 펴요? 하면은 야, 경찰도 뭐라고 안 했는데 네가 뭔데 나대냐 이럴까봐. 아씨, 그냥 돌아왔어. <laughs> 짱나네. 저 필구 금연송 패러디까지 찍은 사람으로서, 물론 그냥 저 혼자 알아서 찍은 거지만 옆에서 춤이라 췄어야 했어. 뻐꾸 뻐꾸 필구야, 키야 커도 필구야. 아저씨 앞에서 갑자기 엄마 몰래 필구야. 금연 본능 깨어요 이랬어야 했어. 아쉽다. 금연 본능 깨어요. 아니 근데 가지팩과 1m 표현이 어때? 앵그리버드 같이. 저 관종 새끼 쟤 또 관심 안 가져주니까 우리 한참 이야기하고 있는데 중간에 말 끊는 거 보소? 저녁 뭐 먹을 거야?
나 회 먹고 싶어. 내가 안 된다고 했어.
왜?
순순히 들어주기 싫었어.
맛있어.
너네 bake된 거만 먹어가지고 좀 날 거 먹고 싶을 거 아니야.
유도부 학수 느낌 나지 않아? <laughs> 선생님과.
응. 아니 그리고 표정이 너무 진지해 갑자기.
정말.
맛있지? 내가 맛있다고 했잖아. 버거 컴퍼니는 약간 시큼해. 아 그래?
그래서 내가
你爸爸妈妈都好吗？我的姐姐。 진짜 너 한 가지를 오래 못한다. 아씨, 한쪽 눈 그림 항상 망한다니까. 와, 진짜 오랜만에 그림 그려본다. 이거 따라 그렸어요. 전 입술을 좀 입체적으로 그리는 걸 좋아해서. 아, 너무 진하게 그렸다. 초밥.
좀
원래 얘한테 나도 얘한테.
거 아니야.
짜고.
어머, 대박이다.
여러 번 덕분인 거야. 딱 이거
우와.
저희 가위 좀 주세요.
이렇게 많이 말하는 그런 난 아빠도 자기가 계속 똑같은 말 하고 있다는 걸 고마워.
알고 있어. 나도 맥주 한 입만. 저희 생맥 하나 더 주세요. 먹고 싶어. 어디서 샀어?
맛있겠잖아.
짠. 슈팅스타 마트 가면 사 먹을 수 있는데 왜 베라까지 와서 슈팅스타 시키냐고 엄청 뭐라 했었어.
진짜? 옳은 말만 하네.
김밥 천국에서 김치볶음밥도 못 먹게 했지.
진짜?
응. 심지어는 쫄면도 못 먹게 했어. 집에서 해 먹으면 된다고. 하지만 우리 집은 쫄면을 한 번도 해 먹은 적이 없는데.
어? 이거 뭐야?
판타스틱 트롤?
젤리가 있어.
어. 이 작은 손으로 분노했어. 귀여워.
아, 나 손 작다고. 하지 마.
뭐야 이거? 하지 마, 알았어.
아니, 해.
술보다 더 커.
소영 언니 진짜 본인도 즐기면서 맨날 아닌 척한다.
나 왜 그럴까? 나 딱 변태라서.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이제 나가야 되잖아. 체크아웃을 해야 되잖아. 근데 한 20분? 15분 정도 남았어. 그래서 내가 빨리 세수하려고 들어갔는데 언니가 샤워하고 있는 거야. 근데 호텔 보면은 샤워가 또 따로 있고 세면대가 따로 있잖아.
어, 아.
그래서 내가 들어가려는데 문 열자마자 언니가 아, 지금 안 될 것 같아 이러는 거야.
어.
그래서 나는 일단 친구니까 아 미안 하고 들어가려다가 약간 의문이 생겼어.
응.
근데 세수하는 것도 안 돼?
아니야, 안 나갔어. 어쩐지
이러니까 아 돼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럼 왜 안 된, 뭐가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 그냥 해봤어.
그냥 안 된다고 하고 싶어.
진짜 왜 그러는 걸까?
그냥 기분이지. 안 된다고 하고 싶어. 너 이렇게.
근데 나도 그런다. 소영 언니가 나한테.
맞아, 내가 회 먹자 그랬는데 싫다 했잖아, 처음.
근데 언니는 나는 누가 봐도 장난으로 안 돼, 해도 돼? 이러는데 언니는 진짜 이걸 하고 있잖아.
안 될 것 같아.
아니 안 돼 이것도 아니고 안 될 것 같아 이래서 나는 머쓱 알겠어 이랬지. 근데 이게 약간 한국인의 특징 같아.
<laughs> 일단 안 된다고 하는 게?
그리고 야 4교시 뭐냐? 몰라 수학 <laughs> 이러잖아 한국인들.
<laughs> 맞아.
야 오늘 급식 뭐냐?
얘 그러다가 맨날 잘 몰라.
몰라 제육볶음. 아 언니가 나한테 뭐였지? 기억 안 나는데 만약에 뭔가 두 개가 있었어. 그래서 내가 언니 이것도 있어 이러는데 소영 언니가 얼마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몰라 7,200원이랑 5,600원. <laughs>
젤리 먹어보고 싶어?
젤리 먹어보고 싶다고 하자마자.
<laughs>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아니야, 여기 저기 있어.
어.
아니 언니 신기한 게 보통 사람들 만약에 TV를 봐. 그러면 TV를 보고 있다가 이렇게 스르륵 잠들거나 아니면은 TV를 끄고 나서 좀 이렇게 있다가 스르륵 잠들잖아. 근데 소영 언니 TV 보다가 갑자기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너무 너무 소름이 돋는 거야.
TV와 함께 전원 오프.
인정, 인정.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가 있지?
맞아.
어떻게 저렇게. 내가 말했 언니 마사지 받으러 가서도 아 살살이요.
진짜.
아, 그거는 난 진짜 잠을 잠잔 거야.
그 코는 왜 불었어 그러면?
코는 숨 쉰 거.
아 살살 해주세요. 이러는 거야. 너무 웃긴 거야. 나 마사지 받는데 내가 피식 웃었어. 근데 언니랑 나랑 커플룸이었거든. 근데 마사지 해주시는 분들이 서로 태국어로 막 대화하면서 웃는 거야. 나는 직감할 수 있었어. 저 분명 소영 언니 얘기하면서 웃은 거다.
내 뒷담을, 앞담을까?
<laughs> 잘 보이는데 뭐 어때? 아니 그래서 내가 언니가 바로 잠든 거야. 그래서 그냥 잠들었구나 하고 난 핸드폰 하고 있는데 숨을 코를 엄청 골아. 그러더니 진짜 갑자기 <laughs> 막 이래.
어제?
그래서 내가 너무
그런 모습은 또 처음이네.
이거 너무 신기하잖아.
그런 적은 없었잖아. 그런 적은 없었어.
아빠처럼.
그래서 녹음기를 켰지. 그래서 됐어. 근데 안 하더라고 이번에는.
응. 되는 거 눈치 까가지고.
내가 언니 코 고는 건 코를 막잖아. 근데 언니 코 고는 거는 코를 막으면 내가 튀겨서 나가. <laughs>
아,
아이스크림도 다 먹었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저녁에 제가 먹고 구독.
오늘은 하루 종일 해가 지기만을 기다렸어요.